마스터 이, 여신의 눈물, 쾌남. 그렇습니다. 이 챔피언의 이름은 제이스. 리그오브레전드의 백 번째 챔피언으로서 poking하면 떠오르는 챔피언 일 위는 맞을걸? 강력한 라인전을 바탕으로 캐리력이 뛰어나지만 조금은 어려운 난이도를 가지고 있고 성장을 하지 못하면 잉여킹이 되어버리는 제이스는 많은 사람들이 top 또는 미드로 알고 있지만 제이스는 사실 정글이다. 안녕하세요. 제이스 장인 제이 스치는 바람에 입니다. 할아버지 이게 뭔 뜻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리얼 크크만 치세요. 첫판 전투의 신들만 착용한다는 스킨 전투사관학교 제이스 스킨을 착용했습니다. 여러분들 전투사관학교 스킨을 착용했는데 인베를 안 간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이스 정글? 하지 마세요. 스킨 이름에 전투가 들어갔는데 싸움을 피하다뇨. 낭만 다 뒤졌죠. 그렇게 인베를 가고 있었어요. 아, 초가스 포지션 마렵네. 그 순간 인베를 들어온 적팀. 하지만 대비를 잘했기 때문에 뻔한 그랩은 가볍게 맞아버린 르세라핌. 아니 그냥 붐붐붐붐 하면 되는데 그게 어렵나? 그렇게 전투의 제이스 정글답게 오 대 사의 싸움이었지만 바로 옆구리를 파고 들었죠. 그렇게 시작된 kiting. 아 근데 초가스 top에서 팝콘 먹으면서 관전하는 거 좀 킹받네. 아니 이 사람 꼼짝을 안 해요. 그리고 그 순간 게임 시간 일 분 만에 그랩을 두 번이나 맞은 세라핀이 죽으면서 인베에서 큰 손해를 봤는데요. 심지어 제이스 정글은 jungling이 좋지 않은데 피관리까지 안 되면서 제이스 정글 역사상 최악의 시작을 했습니다. 빨리 집을 다녀와도 모자랄 판에 이 제이스는 이상한 무빙을 보여주는데요. 도대체 무슨 생각일까요? 블츠와 사일 상대로 혼자 앞무빙을 치더니 너 미쳤어? 숨바꼭질을 시작합니다. 이거 일 분 삼십 초에 정글 몹이 나오는데 서포터랑 여기서 노닥거릴 시간이 없거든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제이스의 동선, 그리고 한참 시간이 지나서야 레드로 복귀를 하지 않고 블루로 갑니다. 이 선수 과감한데요. 그리고 그 동선의 결과는, 아니 이 각을 봤다고? 이 사람 전투 사관학교 스킨을 착용할 자격이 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미드 갱을 와주면서 아지르의 점멸도 빼주고 블루로 복귀를 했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제이스 정글 하지 마세요. 적팀의 사일러스 정글이 일 레벨인데 jungling이 되겠어요? 바로 괴롭히러 들어가야죠. 그렇게 들어간 레드에 사일은 없었지만 와드를 박아주면서 시야를 밝혔고 체력과 점멸이 없는 아지르 상대로 다이브. 이렙 제이스는 제 생각보다 너무 약하긴 했지만 아지르를 잡아내면서 처형.
처형되었습니다.
그리고 와드에 보인 사일러스 정글은 우리 미드가 견제하기엔 충분했죠.
시간은 흘러 게임 중반, 저는 레드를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적팀의 아지르가 제 칼부를 먹는 거예요. 저는 먹던 레드를 내려두고 칼부부터 지켰죠. 아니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감히 제이스 정글의 칼부를 털 생각을 하는 걸까요? 아지르는 궁극기와 조냐 그리고 더블유이큐로 열심히 도망을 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대로 참교육에 성공했고 미쳤냐고 물어봤는데요. You die 라는 발언을 해버린 아지르. 그렇게 You die. 다음 판 테카이 풀메탈 제이스 스킨을 착용했습니다. 스킨의 이름답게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는 제이스 정글. 현상금이 걸린 야스오를 잡아내고 애니와 함께 다이애나를 잡아내고 top 차이. 하지만 제이스 정글만 가능하다는 아트록스 상대법. 애니를 미끼로 평타를 야무지게 때려준 다음에 가속 관문을 활용한 무빙. 아트록스 개쉽죠. 그렇게 패배. 다음 판 제이스 장인이 가장 좋아하는 스킨 일 위는 아니지만 그만큼 이쁜 악에 물든 제이스 악물제 스킨을 착용했습니다. 이번 판 미드 제라스와 원딜 애쉬 그리고 정글 제이스로 poking 조합을 만들었고 마오카이와 브라움까지 뽑아주면서 받아치기와 이니시의 완벽한 조합을 가지고 왔어요. 아니 말하고 있었는데 니달리 왜 죽음? 그리고 뭔가를 하고 싶은 판테온. 괜히 깝죽거리다 마오카이 필살기에 당했고 브라움의 깔끔한 호응까지. 판테온이 점멸을 썼을 땐 이미 늦었죠. 그리고 아까 적블루에 와드를 했었거든요. 저는 제 정글 안 먹습니다. 솔방울을 타고 가면 니달리가 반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점멸로 들어가는 디테일. 브라움이 또 이런 한타에서 패시브의 효율이 진짜 좋기 때문에 조합의 강점을 살린 좋은 플레이죠. 저는 적정글과 bottom을 박살내고 제 정글로 돌아와서 성장을 했는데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 제이스 정글 하지 마세요. 니달리 일 렙인데 정레드 가야죠. 아니나 다를까 니달리는 레드를 먹고 있었고 강타를 쓰고 싶어도 너무 많이 남은 레드의 체력, 그리고 미드 주도권도 저희에게 있었기 때문에 니달리는 도망을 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쯤이면 레드를 포기할 만도 한데 우리 bottom보다 leash를 잘하더라고요. 그렇게 레드를 먹고 빠졌습니다. 그런데 화가 잔뜩 났는지 일 레벨 니달리가 까불기 시작하는데 아마 아트록스가 내려오는 것 같죠. 아니 뭐 근데 아트 오면 어쩔 건데. 니달리는 몸리시를 했지만 그대로 죽어버렸고 아트의 미친 스킬 샷 덕분에 생존에 성공한 제이스 정글. 지금 적팀이 가장 원하고 있는 건 삼 분 서렌이 아닐까요? 그렇게 승리. 다음 판 역시나 인베로 시작을 했고 부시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보이지 않는 적팀. 이건 오히려 적팀도 들어왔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얘 뭐임? 아니 저희도 놀랐는데 트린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심지어 이 스킬로 벽을 넘어왔기 때문에 손쉽게 잡아낼 수 있었고 뜻밖의 퍼스트 블러드로 시작하는 이번 판. 그렇게 블루를 먹고 빠지고 있었는데 bottom 선push를 하는 애쉬 세나? 이걸 보자마자 저는 눈이 돌아갔습니다. 아니 자기 정글에 카정이 들어왔는데 선push를 한다? 이건 진짜 못 참죠. 애쉬 세나는 루시안 쓰레쉬가 늦게 오니까 주도권을 가지려고 라인을 민 것 같은데 상황을 봐가면서 밀어야죠. 그렇게 적팀의 원딜 애쉬의 점멸을 빼면서 일 킬을 만들어냈습니다. bottom의 주도권을 완벽히 가져오는 갱킹이었죠. 그 후에 저는 바로 블루로 뛰었는데요. 당연히 블루가 털렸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남아있었고 자연스러운 바이게 동선을 밟았습니다. 그 순간 뒤에서 나타난 트린다미어. 일단 미드 주도권이 저희한테 있어서 kiting을 하면서 끌어들였어요. 서로의 점멸이 없는 상황이라 베이가가 합류하면 무조건 잡는 상황 이었는데 아니 갑자기 치명타는 반칙이지. 트린다미어 숙련도 부족 이슈. 트린이 분노 게이지가 상승하면 치명타 확률이 늘어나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걸 몰랐던 저는 어이없게 죽음을 맞이했고 베이가마저 죽고 말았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갑자기 싸해지는 협곡의 공기. 저는 분위기 반전을 위해 완벽하게 주도권이 있는 bottom으로 땅굴을 팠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쉬가 미드에 보였기 때문에 적 bottom은 당연히 압박을 시작했고 부부싸움에 끼어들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게 손쉽게 bottom에서 킬을 만들었고 라인까지 너무 좋은 상황. bottom은 끝입니다. 그 후엔 전령을 먹고 top으로 왔습니다. 나르의 체력이 없었기 때문에 poking 날먹으로 킬을 먹을 생각이었는데 나르가 경호원을 고용했더라고요. 가드 형님은 저를 보자마자 들이박으셨고 저는 다른 남자에게 밀쳐냈는데 서로 재밌게 놀더라고요. 그렇게 트린다미어를 잡아냈습니다. 미드에서는 손해를 조금 봤지만 top bottom을 풀어내는데 성공했죠. 전령까지 풀었고요. 나르 다이브 못 참죠. 는 세나의 궁극기 때문에 포기. 그래도 전령을 먹고 트린도 잡고 포골까지 먹었기 때문에 유의미한 갱킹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러운 바이게 무빙까지. 그런데 바이게가 좀 다르게 생겼네. 요즘 바이게가 점멸도 쓰네요. 적팀의 에코는 top 로밍으로 제이스를 잡았고 나르도 메가나르로 변신을 하면서 야무지게 호응을 하는데 성공. 그렇게 가렌까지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이거 제가 아까 윗바위게에서 실수한 스노우볼이 그대로 돌아오고 있죠. 이건 이가영이 못한 게 절대 아니고 제가 못해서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가영이 조금 못하고 있긴 하네요. 그 후에 베이가가 물리고 있는 상황. 아니 저 형은 왜 아무도 없는 곳으로 도망가지? 오른쪽은 살 가능성이 일도 없는 것 같은데. 그렇게 성장을 잘한 에코는 베이가를 순식간에 잡아내기 시작했고 잘 큰 루시안까지 쓰러지기 시작하는데요. 심지어 나르가 가렌을 솔킬 내면서 모든 라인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킬 차이는 두 배 이상.
죽음에서 복귀한 루시안은 바로 또 죽어버리면서 이제는 주도권이 완전히 없어진 모습. 저는 뭐라도 해보기 위해 top으로 왔는데요. 미니언에게 큐이를 갈기는 허접함. 아니 나르랑 삼 레벨 차이가 나고 가렌 체력도 없는데 이게 맞나? 근데 이 사람 끝까지 딜을 우겨놓고 토스를 했는데 가렌이 저걸 어떻게 잡음? 가렌은 사기가 맞다. 나르에서 top을 잡아내고 바로 bottom으로 뛰었습니다. 에코가 또 bottom에서 깽판을 치고 있었고 제이스 정글의 백업으로 타워를 지켜낸 상황. 그런데 이걸 탄다고? 아니 이건 이렇게 과감할 줄은 몰랐는데. 루시안 쓰레쉬를 잡아낸 적팀은 막힘없이 밀면서 들어왔고 특히 성장을 잘한 에코는 두려울 게 없는 무빙으로 저를 압박했습니다. 하지만 십오 분 동안 숨겨온 궁극의 비기, 베이가. 적팀은 베이가가 영 킬 오 데스를 하고 있으니까 허접인 줄 알았겠지만 우리 이가형님 스킬 배분이랑 활용이 그냥 미쳤어요. 거기에 제이스를 살짝 얹어주면서 에코의 제압골드를 먹은 제이스. 역전은 지금부터입니다. 저는 에코에 만족을 했는데 우리 이가형님은 만족을 못하는 남자, 맘못남. 애쉬를 가두고 패기 시작하는데요. 그걸 본 저는 바로 전장에 뛰어들었고 애쉬가 점멸을 사용하긴 했지만 마무리에 성공하면서 이 킬을 먹은 제이스. 그리고 진짜 지금은 시작부터죠. 이코어 무라마나가 나왔습니다. top에서 가렌과 나르가 싸우는 상황, 제이스와 쓰레쉬가 먼저 백업을 왔죠. 형 랜턴 타. 어? 아니 제가 점멸이 없어서 랜턴 호응을 못했고, 아니 이거 망치큐를 두꺼비에게 써주면서 랜턴 호응 했어야 했는데 진짜 그냥 제이스 개허접이죠. 우리 쓰레쉬 형님은 딸피였지만 과감한 앞무빙으로 나르에게 <laughs> 죽으셨어요. 뭐 어쨌든 저희도 가렌이 제압골드를 먹었고 세나의 점멸을 뺐기 때문에 나름 이득. 그 순간 적팀은 bottom에 전령을 풀었는데요. 트린이 궁을 믿고 다이브를 시도합니다. 와 근데 무라마나 같은 제이스? 딜 좀 보세요. 트린은 순식간에 딸피가 됐고 궁극기로 도망가려고 했지만 점멸로 따라붙으면서 마무리를 했어요. 여러분들 제이스의 시작은 이코어부터입니다. 선제 공격과 드락사르의 효과로 poking의 질이 달라졌습니다. 트린이 궁도 사용하지 못할 정도로 poking의 데미지는 엄청났고 애쉬와 세나는 이제 귀엽게 느껴지더라고요. 적팀을 잘라낸 저는 현상금 포탑을 밀고 있었는데 에코가 텔포를 탔습니다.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빠지려는 순간 적팀의 에코가 화가 엄청 났더라고요. 풀피 제이스 상대로 이 벨트 점멸, 뭐 있는 스킬 없는 스킬 다 갖다 던지는데 좀 안쓰럽기도 하고, 킬 스코어는 십 킬 차이. 진짜 많이 따라왔습니다. 성장을 잘한 나르가 십오 레벨인데 제이스 정글도 십오 레벨? 이거 진지하게 사이드 운영을 해도 괜찮을 정도로 성장을 많이 따라온 모습. 우리 이가영은 점멸을 끝까지 째다가 최악의 죽음을 맞이하긴 했지만 블루팀의 핵심 제이스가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건 긍정적인 지표였죠. 그리고 밑에서는 트린다미어가 또 궁극기를 믿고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데 제이스가 갑자기 너무 강해지니까 정신을 못 차리기 시작합니다. 나르도 죽었겠다. 트린도 잡았겠다. 저희는 바론까지 try를 시도했어요. 현상금이 걸렸던 바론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 그 순간 용을 선택한 적팀. 그렇게 바론은 저희가 먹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정글을 정리하고 귀환을 하려고 했는데요. 아니 이 에코 선수 아직도 자기가 강한 줄 알아요. 저보다 이 렙이나 낮거든요. 세나 속박 가볍게 피해주면서 kiting을 시작했고 자기 주제를 모르는 에코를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제이스 장인만 한다는 스킬, Q 스킬로 벽 넘기. 그렇게 세나까지 잡아내면서 이 게임 역전의 바람이 불기 시작하죠. 그리고 제이스 명인만 한다는 스킬, 망원 렌즈를 애쉬 옆에다 사용한 다음 애쉬의 무빙을 예측해 큐이 poking, 그리고 쓰레쉬 뒤에 숨으면서 W를 피하고 망치 점멸 Q로 애쉬까지 컷. 그라운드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킬 스코어가 두 배는 차이 났던 이번 판, 아직도 킬은 밀리고 포탑에 현상금이 달려있지만 성장을 매우 잘한 제이스 정글은 이 게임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요? 제이스 정글 가보자고. 제이스는 사실 정글이다.
All it takes is one glance, and I am taken back. I am under a spell every time that you are near me. I tried not to give in and let myself fall again, but I'm under a trance and I can't deny this feeling. Watching all the people all around me finding truth. I can't help but wonder, do you wonder too? Were we meant for each other, but it just fell apart? Could we last forever if we start over?
그렇게 게임은 제이스 정글의 하드 캐리로 넥서스를 미는데 성공했습니다. 아니 제이스 jungling도 나름 괜찮고 성능도 좋아서 쓸만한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더 노르스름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루바.